정, 관. 다시 한번 블로킹.
블로킹 포인트! 정관장. 테크니컬 타임아웃. 스마트 클럽 타임.
빠샤. 나이스 염혜선. 정, 관.
정관장 포인트.
누구? 우와, 빠샤. 정관장. 다시 한번 정 목소리
박은진
박은진.
정관장.
박은진. 정, 관, 다같이. 와우. 표승주.
플레이.
표, 승, 주, 표, 주, 표, 승.
한국도로공사의 작전 타임.
소리가 필요합니다. 준비. 정. 자, 블로킹. 자, 선수를 힘낼 수 있도록 우리 한 명씩 화이팅 소리로 힘을 주세요. 우리 캡틴부터 염혜선 화이팅! 염혜선! 정관장을 함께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준비! 정관 가자! 다시 한번 여러분의 목소리 정! 마샤! 나이스 하고 정호영 정관 다같이 도케리치 화이팅! 박수와 함성! 와, 다같이 메가!
메가 정관장 득점.
누구?
누가 너의 여자라는 게 자랑스러워.
누구? 화이팅! 나이스 서브 염혜선. 가자 블로킹. 다시 한번 정관장 외쳐주세요. 가자 정관장! 정관장! 갑니다. 정관
나이스 염혜선.
정호영. 스파이크 할 때 함께해요. 정관 부키리치.
부키리치 정관장 득점.
부키리치. 나이스 서브 부키리치. 왔어요. 정관.
정관장 포인트.
우와 빠샤. 나이스 서브 메가. 에이스. 갑니다. 소리 질러.
정관장의 득점.
일시 오신 분들은 함께해요. 빠샤. 나이스 서브 표성주.
정관장 화이팅! 응원의 박수.
준비. 리시브 할 때 정, 토스 할 때 관, 스파이크 할 때 정. 자, 블로킹 가자. 스파크스. 자, 목소리 관, 다 같이 부키리치.
부키리치 정관장 득점.
부키리치. 부키리치. 오, 빠샤. 나이스 박은진. 자, 목소리 다 같이 부키리치.
부키리치 정관장.
부키리치. 우와, 빠샤. 나이스 박은진. 가자 블로킹. 자, 박수 치면서 다시 한번 갑니다. 오, 빠샤. 나이스 서브 부키리치. 정, 관, 다 같이.
정관장
목소리.
준비. 자, 선수들 힘낼 수 있도록 우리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정관장의 작전 타임.
자, 준비. 정관 정호영
정호연. 나이스 플레이.
머리 위로 정호영 정호영
정관장의 선수 교체 신은지 선수가 함께합니다.
지 화이팅! 나이스 서브 신은지. 누구?
기다림이 즐겁고 이제 공기마저
오, 빠샤! 나이스 서브 메가 정, 관, 자. 와우. 자, 블로킹 한번 가자. 자, 우리 노란 선수 힘낼 수 있도록 노란 화이팅! 갑니다. 자, 블로킹 한번 가자. 자, 목소리 다 같이. 정, 관, 다 같이. 메가!
메가 정관장 득점.
누구? 우와, 빠샤! 나이스 표승주. 와, 와, 노란. 자, 우리 노란 선수의 응원 가주세요. 가볼게요. 정, 관, 다 같이. 자, 가자, 블로킹 가자. 정, 관, 다 같이. 정관장! 좋아요. 이 목소리 그대로 갑니다. 스파크스! 자, 준비. 다시 한번 가볼게요. 리시브 할 때 정, 정, 관, 오케이리치.
오케리지 정관장.
오, 빠샤! 나이스 정수지. 가자, 블로킹. 정관장. 오, 빠샤! 염혜선!
정관장 염혜선 서브에이스 정관장 1세트를 가져옵니다.
소리 질러!